다양한 구조와 가격대가 있습니다. 특별 할인으로 부담이 없는 집입니다. 현이네 집 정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해솔 전원주택 주요 도로입니다. 57번 도로 태재로 그리고 신현로 상태길로 주요 도로가 되어 있고요. 오늘은 이제 그 태재고개로 해서 지금 안내드리겠습니다. 신현 사리 같은 경우는 지금 우회도로가 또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분당 진입 출입할 수 있는 도로가 잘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현 사리 쪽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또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요 인프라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해솔 전원주택입니다. 위치는 이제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고요. 단지수는 17세대, 자녀 세대에 8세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88평에서 140평 정도 되고요. 건축 연면적은 60에서 80평 정도 되는 방 4개, 욕실 3개 구조로 나와 있는데 가격대도 지금 특별 할인 가격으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8억 5천부터 14억대까지 다양하게 있다 보시면 되고 구조도 다양하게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준공은 다 완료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이제 벙커식 주차장으로 해서 주차시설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벙커식 주차장으로 지금 차 2대까지는 가능하시고요. 오버헤드 도어, 수도, 전기, 조명시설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공간에는 보일러실이 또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1등급 도시가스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창고 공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이 집은 이제 주차를 하시고 외부로 이제 통해서 출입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에 이제 계단 손잡이가 설치된 게 특징이고요. 계단 폭은 1.2 정도 나옵니다. 현관 입구 쪽에는 이제 포치식으로 지붕이 시공이 된 게 특징입니다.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3칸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방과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대지면적 88평에 연면적 60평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이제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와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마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조경시설로 잔디마당과 조경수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 전기, 조명, 그리고 거실 쪽으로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빌트인 냉장고로 냉장, 냉동, 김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쿠타 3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식기세척기, 강파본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외부 잔디마당 쪽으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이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잔디마당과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통로 공간은 약 길이만 12m 정도 되어 있고요. 폭은 1.2로 나와 있으니까 이 서비스 면적도 한번 활용도 잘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1층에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창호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디귿자식 시스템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욕조와 샤워시설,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과 환기창, 세면대, 양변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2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은 방 3개 욕실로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 손잡이와 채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복도식 공간으로 해서 구조가 되어 있고요. 방들이 또 나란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잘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호와 픽스창호, 소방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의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과 환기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세면대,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중 전면 창호와 픽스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이제 베란다 공간, 테라스 공간이 배치된 게 특징입니다. 베란다 공간입니다. 지금 외부 수도와 그리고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시공되어 있고 이중창호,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3층을 안내드리겠습니다. 3층은 다락 공간과 옥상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집은 계단에 계단 손잡이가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철제 난간, 채광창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락 공간입니다. 다락은 이제 박봉지 방식으로 천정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호 이면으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난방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철제 난간과 외부 수도, 조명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잔디마당과 하단 그리고 데크 테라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도, 조명시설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단독주택 해솔 전원주택을 안내드렸습니다. 단지수 총 17세대를 좀 분양하는 단지고요. 자녀세대 8세대가 있습니다. 구조가 다양하고요. 가격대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